메뉴 원가 계산 정말로 잘 하고 계신가요? 분명 원가 30% 정도 맞춰놨는데 월말 손익 계산서를 보면 남는 게 없는 상황들이 있잖아요. 이게 왜 이럴까요? 사실은 메뉴 원가를 정확하게 계산이 안 돼서 그래요. 엑셀로 뭐 계산하다가 수율을 빼먹고 부가세 계산 제대로 안 하고 단위 헷갈려서 꼬이면 원가율 뭐 5에서 10% 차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. 제가 직접 이용하는 원가 계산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푸드로직인데요. 10개 미만의 메뉴는 평생 동안 무료로 원가 계산서를 쓸 수 있고 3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해 줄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. 엑셀 수식 같은 거 몰라도 바로 기입만 하면 알아서 계산되고 킬로그램, 그램 단위도 자동 환산되고 수율도 퍼센트 넣으면 자동으로 환산되고 게다가 부가세를 제외한 원가 계산까지 전부 자동으로 가능합니다. 레시피를 입력하면 암호화까지 잘 되기 때문에 유출 걱정도 아예 없어요. 이제는 감이 아니라 숫자로 장사를 하셔야 됩니다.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3개월 무료로 쓸 수 있는 댓글 달아 놓을 테니까 편하게 이용해 보세요.